모태솔로 영상 2편입니다. 앞서 1편을 보셨다면 모솔의 개념에 대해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모솔을 탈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연애를 할 수 있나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연애 안 해도 사는데 별 지장 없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해야겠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마르의 섬,
사람들이 모솔을 어떻게 대하는지 생각해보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모솔인 것을 밝히지 않아야 합니다. 엔드게임 개봉했을 때 기억나시나요? 영화 한 편 먼저 본 게 뿌듯해 미치겠는 사람들 참 많았습니다. 사실 별것도 아닌데 누군 못 해본 걸 난 해봤다는 사실이 너무 흡족한 거죠. 그 유세 떠는 꼴 무시하면 좋겠지만 영화 한 편과 달리 연애는 언제나 모두의 관심사고 화두입니다. 언제나 모두에게 무시당하기 쉽다는 거죠. 사람들은 모솔을 문제라고 말합니다. 모두가 거기에 동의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 그래서 세상에는 전반적으로 모솔에 대한 깊은 편견이 깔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모솔인 것을 알면 그의 모든 말이나 행동이 모솔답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신의 정확한 판단이라고 믿죠. 편견이 참 무섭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시류에 휩쓸렸다는 가능성을 생각하기 싫어하고 그래서 그 편견은 더 견고하게 자신의 주관처럼 사고의 깊은 부분에 자리하게 됩니다. 실제 말이나 행동이 문제를 만들기 전에 모솔이라는 이름표가 이미 연애로 들어가는 그 문을 좁힌다는 거죠. 내가 이 사람의 처음이라는 부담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줘야 하나 싶은 걱정, 실제 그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가 아닌가를 보기도 전에 그런 부정적인 생각부터 먼저 떠오른다는 거죠. 밝히지 마세요. 이미 주변은 알고 있다면 그걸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연애를 시도하세요. 양심의 가책 느낄 필요 없습니다. 연애해본 사람들도 횟수 늘리고 인기 많은 척하고 찌질했던 거 숨기고 싸우면 자기 유리한 대로만 말하고 다 그럽니다. 혼자만 착할 필요 없어요. 나중에 좋은 사람 만나서 충분히 만남이 안정적인 상태로 들어섰을 때 그때 털어놔도 됩니다. 그 사실이 둘 사이에 중요하지 않을 때까지 꾹 참고 기다리는 게 중요하겠죠. 뭔 결혼 이력 숨기는 것도 아닌데 그거 죄책감 느낄 필요 없습니다.
오마르의 섬,
그 다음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 해봅시다. 세상엔 해보면 별것도 아닌 게 참 많습니다. 연애도 그렇습니다. 그저 살아가며 겪는 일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하지만 아직 뚜껑을 안 열어봐서 그걸 공감할 수 없는 거죠. 지금 모솔을 걱정하는 상태까지 왔다면 나이가 아주 어리진 않겠죠. 아마 15보다는 25에 가까울 겁니다. 그렇다면 바라만 봐도 가슴 설레고 행복해지는 그런 연애는 사실 힘들어요. 그래서 중요한 거, 지금 좋아 죽겠는 사람과 사귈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첫 연애라서 욕심도 나고 1편에 말한 것처럼 보상 심리도 있고 다 압니다. 근데 지금 성과를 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말해 연애 이거 뭐 별거 아니구나 라는 마음을 장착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욕심은 버리는 게 좋습니다. 설렘은 드라마 보면서 충족하고 그와 동시에 드라마와 자신을 분리하세요. 이상과 현실은 너무 다르니까.
한 3pick 정도, 3지망 정도의 원서를 넣습니다. 연인으로서 약간의 설렘이 있지만 친구로서 편안함이 있는 사람. 왜냐면 이런 사람이어야 내가 어디서 배운 스킬, 멘트 이런 걸 그나마 맨정신으로 유지한 채 시도나 해볼 수 있거든요. 내가 기대하는 one pick, 반짝거리는 그 사람 앞에서는 말이나 안 더듬으면 다행이죠. 요는 가능한 맨정신에 가까운 상태로 마주할 수 있는 사람과 첫 연애를 경험해봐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명확히 구분하세요. 그게 싫으면 연애를 안 하면 됩니다. 저는 모든 게 만족스럽고 다 아름다운 그런 연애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하는 게 아닙니다. 뭐가 됐든 일단 해보고 나야 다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테니까요.
오마르의 섬.
뭐 고백을 이렇게 해라, 옷을 이렇게 입어라. 찾아보면 살이 될 만한 이야기는 많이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 그 밑에 깔려야 할 뼈대 같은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모솔인 걸 밝히지 마라. 그리고 one pick은 포기해라. 이렇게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모솔 탈출을 희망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